혹시 지금 옆에 있는 배우자를 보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? 내가 왜 저 사람이랑 살까 싶다가도 어느 날 문득 잠든 얼굴을 보면 왠지 모르게 코끝이 찡해질 때가 있죠. 젊었을 땐 뜨거운 사랑이 전부인 줄 알았고 아이들 키울 땐 전쟁 같은 일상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인생의 가을에 접어드니 부부의 모습이 참 많이 달라집니다. 오늘은 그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나이 들수록 깊어지는 부부관계의 5가지 비밀을 나눠보려 합니다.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 곁에 그 사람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지도 모릅니다. 첫 번째 변화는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을 멈추게 된다는 겁니다. 수십 년을 함께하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. 사람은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요. 젊은 시절엔 치약 짜는 법 하나로도 밤새 싸웠지만 이제는 그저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하고 내버려 둡니다. 이건 포기가 아니라 깊은 의미의 수용입니다. 상대를 내 틀에 맞추려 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집안의 평화가 찾아오고 그 사람의 고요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법의 주문이 부부 사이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되는 시기입니다. 두 번째는 말 없는 시간의 가치입니다. 어릴 땐 단 1분의 정적도 어색해서 끊임없이 말을 골라야 했지만 이제는 한 공간에서 각자 할 일을 하며 긴 시간 침묵해도 마음이 편안합니다. 남편은 거실에서 신문을 보고 아내는 주방에서 차를 마시는 그 고요한 공기가 어색함이 아닌 신뢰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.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상대의 기분과 건강 상태를 알아차리는 경지, 바로 정서적 주파수가 하나로 맞춰지는 단계입니다. 화려한 대화보다 따뜻한 눈빛 한 번이 더 큰 위로가 되는 법이죠. 세 번째와 네 번째 특징은 현실적인 자각입니다. 바로 배우자의 건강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사실이죠. 이제는 명품 가방이나 좋은 차보다 배우자가 아침에 가뿐하게 일어나는 모습이 더 감사합니다. 함께 병원 예약 날짜를 챙기고 몸에 좋은 음식을 서로 권하는 모습은 그 어떤 연애 시절의 이벤트보다 더 진한 사랑 고백입니다. 또한 설렘이라는 신기루가 사라진 자리에 측은지심이라는 단단한 뿌리가 내려집니다. 세상 풍파 다 겪으며 여기까지 함께 걸어온 서로의 굽은 등을 보며 우리는 사랑보다 진한 동지애를 느낍니다. 마지막으로 깨닫는 진실은 결국 내 곁을 끝까지 지켜줄 사람은 자식도 친구도 아닌 내가 그토록 구박했던 배우자뿐이라는 사실입니다. 인생이라는 긴 마라톤에서 마지막 결승선까지 손잡고 뛰어줄 유일한 페이스메이커인 셈이죠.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, 오늘 하루는 조금 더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 주면 어떨까요? 여러분의 부부 생활은 지금 어떤 계절을 지나고 있나요? 댓글로 소중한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.